안녕하십니까. 경남고성 체리숲 농장입니다. 오늘은요, 새로운 코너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댓글을 달아보세요 코너입니다. 이 코너가 뭐냐면요, 제가 어떠한 주제를 한번 탁 던지면은 그 주제에 대해서 댓글을 쭉 달아주시면은 그 댓글 자체가 여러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이를 댓글을 달아주세요 신설 코너의 주제는요, 자신이 경험한 추천하는 체리 품종입니다. 이 좋은 품종이라는 건요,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자신의 농장에 따라서 그리고 지역이 어디냐에 따라서 분명히 나한테는 좋은 품종일 수도 있고요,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나쁜 품종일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제가 어떤 경험한 품종은 굉장히 나쁜 품종이라고 인터넷상에서는 이제 나와 있었는데, 실제적으로 저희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품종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건 어디까지나 그 자신이 경험한 것에 따라서 토대로 그 품종이 좋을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어디까지나 이 자신이 경험해 봤으니까, 아, 이러한 품종은 참 좋더라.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거죠. 주관적인 거. 그래서 그런 주관적인 것들을 이제 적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 조생종이라고 하는 것들도요, 이 남부 지역이냐 그리고 중부냐에 따라서 그 익는 시기가 다르거든요. 예를 들어 벚꽃 보시면 됩니다. 벚꽃 남부 지역부터 쭉 진해부터 쭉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서울에 갔을 때는 훨씬 진해보다 늦게 벚꽃이 피듯이, 이 체리가 있는 시기라는 것도 같은 품종이라도 그 지역에 따라서 분명히 날짜가 다릅니다. 그래서 어디까지나 이 좋은 품종이라는 거는 주관적일 수밖에 없다. 그러나 사람들은 경험해 본 것들을 들어보고 싶거든요. 그리고 또 공감되는 내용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분명히 어떤 부분들은 특히 열과가 잘 생긴다든지. 그래서 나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심어봤는데 내 입장에서는 참 좋았어. 왜 좋냐면 예를 들어 굉장히 많이 연다든지, 아니면 알이 너무 크다든지, 아니면 맛이 좋다든지 하면서 그러한 댓글들을 쭉 적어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또 보고, 아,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또 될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그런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나쁘다는 거는 될 수 있도록 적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보통 이래서 싸움들이 많이 일어나거든요. 왜냐면 나는 내가 심고 내가 좋다고 내 자식과도 이렇게 나무가 같은데 좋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거 나빠라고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기분이 나쁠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우리 그렇죠. 자식과도 같은 나무인데 남이 이게 안 좋니 이걸 베야 되니 한다면은 당연히 기분이 나쁘겠죠. 그래서 이 오늘의 주제는 내가 경험한 추천하는 체리 품종은 이런 거였다. 나는 참 이러이러해서 좋았다는 거를 댓글을 작성해 주시면 이런 것들을 한번 쭉 또 정리해 가지고 또 새로운 이야기를 한번 또 녹음을 시켜보면 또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희 체리숲 농장 채널은요, 또 어떻게 제가 하느냐에 따라서 플랫폼 같은 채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중심을 잡는 역할을 참 잘하거든요. 어떤 조직을 가더라도 이제 원래 중심을 잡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닙니다. 중간을 딱 잡고 쉽게 흔들리지 않는 것도 중요한데 이제 그런 역할을 제가 잘합니다. 그리고 이 채널은 제 채널이잖아요. 그래서 어떤 악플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차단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댓글창은 사람들 생각이 다 다르잖아요. 나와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비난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이러니 저러니 논쟁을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댓글창을 차단해 놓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요 코너 안에서는 한번 열어 가지고 시범적으로 어떤 실제적 도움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댓글을 달아보세요 코너 신설했습니다. 거기에 오늘의 주제는 자신이 경험한 추천하는 체리 품종이라는 주제입니다. 한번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